AI를 학습시키기 위한 데이터를 기획할 때 반드시 수집 가공 전략도 먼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PM은 데이터 수집 및 가공 프로젝트의 시작부터 끝까지의 운영 및 데이터 품질 책임을 가지게 되는데요. 데이터 수집 가공 프로젝트 매니저는 시장에서 굉장히 귀한 직군이 될 것으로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셀렉트스타의 공동대표이자 데이터 사업본부의 총괄을 맡고 있는 신호욱입니다. PM은 데이터 수집 및 가공 프로젝트의 시작부터 끝까지의 운영 및 데이터 품질 책임을 가지게 되는데요. 영업팀의 계약 내용을 기반으로 상세 데이터 명세를 고객사와 협의하고 유저 가이드팀과 플랫폼 운영팀과 함께 소통하면서 캐시미션의 프로젝트를 오픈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프로젝트를 오픈한 후에는 데이터 생산 속도 및 품질이 목표한 대로 도달하는지 수시로 확인을 해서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 경우 그에 맞는 대응책을 고민하고 실행해서 데이터 생산 납기와 목표 품질을 맞추기 위해서 힘쓰게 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소통 능력 그리고 납기, 품질에 대한 책임감입니다. PM은 현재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자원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을 하고 고객사의 요구에 때로는 이제 적절한 거절을 할 줄도 알아야 되고 개인 역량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이 생긴다면 빠르게 상황을 공유하고 함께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동시에 겹치더라도 적절하게 일정을 관리하고 최종 납기가 도래하기 전에 여유롭게 데이터 생산을 맞추고 최종 품질을 확인해보고 문제가 발생할 경우 다시 품질을 맞추기도 합니다. 프로젝트를 담당하셨던 PM분은 절대로 즐겁지 않으셨을 것이라고 확신을 하지만 시음회를 진행해서 설문 데이터를 수집하는 프로젝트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본래 대규모 시음회를 진행해서 한 번에 많은 데이터를 수집하고자 생각했는데 코로나 상황이 악화되면서 소규모로 시음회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어요. 방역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당일 오픈한 주류는 당일에 폐기가 필요했었는데 이를 보통은 회사 사람들이 각자 집으로 한두 병씩 챙겨가고는 했습니다. 저 역시 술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한동안 다양한 술들을 즐길 수 있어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수억 단위의 큰 사업을 수주하게 돼서 한 해 매출 목표 달성에 큰 도움이 된 프로젝트들이 있었어요. 요구 과정을 수용하는 과정에서 데이터 생산 비용이 그 매출의 2배 가까이 지출하게 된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출 목표 달성과 레퍼런스 획득에 중요한 프로젝트라는 생각에 초과 비용을 줄이기 위한 방책을 깊게 고민하지 못했던 것이 아쉬워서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프로젝트 매니저의 경우 다양한 사람들하고 의사소통을 하는데 의사를 명확하게 전달하지 않는 고객사의 경우 프로젝트에 투입된 멤버들끼리 그분들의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독심술을 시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애를 많이 먹기도 하는데요. 적어도 셀렉트스타 멤버들끼리는 서로 독심술을 시도하지 않는다는 것이 참으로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조직 문화 중에 신뢰하고 충돌하며 헌신합니다. 그리고 업무의 초반부터 피드백을 구합니다를 잘 이행함으로써 업무의 방향성이 빠르게 잡히고 다같이 속도를 내기 쉬워집니다. AI를 학습시키기 위한 데이터를 기획할 때 반드시 수집 가공 전략도 먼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수집 가공 전략을 구성하다 보면 경제적, 법률적 한계로 인해서 AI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를 재정의하고 데이터 기획의 방향이 바뀌는 때가 많은데요. AI 학습 데이터 수집 가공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경험이 제품의 방향성을 뒤바꿀 정도로 영향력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현재 AI 시장의 확대는 너무 자명한 현상이기 때문에 해당 직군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경력직이 존재하지 않는 데이터 수집 가공 프로젝트 매니저는 시장에서 굉장히 귀한 직군이 될 것으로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카이스트 정보경영 석사과정을 병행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4학기가 개강을 하였습니다. 곧 수업이 있어가지고 수업을 들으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